안녕하십니까. 세계 동백꽃 전문점 주작원입니다. 아, 오늘은 에, 엘레강스한 에, 화형을 가진, 말 그대로 이름 자체도 엘레강스 샴페인입니다. 에, 흰색 바탕에 에, 아네모네형으로 피는 아주 우아한 품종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 장면은 약 반쯤 개화한 그런 모습입니다. 에, 방향이 맞지 않아서 어, 제가 손으로 잠깐 유도해서 촬영을 했는데요. 예, 작출지는 미국에 있는 에, 캘리포니아주 알타데나에 에, 소재하고 있는 어, 누치오스 동백농장에서 개발한 그런 품종입니다. 그래서 아주 우아한 어, 아네모네형으로 아주 대표적인 그런 품종입니다. 미국 누치오스 널서리 하면 아주 세계 동백꽃 시장을 가장 주름잡고 있는 그런 동백농장인데요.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이제 full name 앞에 누치오가 들어가는 그런 품종들이 많죠. 누치오스 펄, 진주동백이죠. 예, 그것도 이 농장에서 개발한 품종이고요. 누치오스 주엘, 어, 누치오스 잼, 누치오스 벨라로사, 아주 유명한 세계적인 명화들이 이 누치오스 동백농장에서 개발한 품종들이 많은데요. 아, 이 품종 역시 누치오스 동백농장에서 개발한 품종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도에 엘레강스 필렌시라는 그런 품종에서 가지변이로 탄생을 한 거를 분리작출한 그런 이제 품종으로 알려져 있고요.
아, 품종 등록은, 어, 에이씨에스 품종 등록은 이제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구 년 후에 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개화가 천구백칠십 년도에 이렇게 기록이 나와 있고요. 어, 에이씨에스란, 어, 동백, 어, 협회를 얘기하는데, 미국 동백협회를 이제 일컬어, 어, American Camellia Society, 그래서 이제 앞에 자만 이제 약자로 따서 에이씨에스 이렇게 하는데, 아, 세계 최고 권위 있는 동백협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운데는 이제, 예, 아네모네형으로, 어, 당자형이라고도 이제 부를 수 있고 그러는데요. 예, 꽃은 흰색에 약간 대륜형입니다. 제가 손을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자, 이 정도 넓고요. 음, 엘레강스 시리즈 중에, 예, 화이트로, 어, 개화하는 품종은 이제 이게 대표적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엘레강스 시리즈 중에 이제, 어, 엘레강스 스플렌다, 그거는 이제 연한 핑크 바탕에 하얀 백색 테두리가 들어가는 이제 복륜성을 띠고 있는 이제 그런 품종이고요. 화형은 거의 양상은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엘레강스 슈프림이라고 있는데, 그것은 이제 핑크색 계열이고요. 또 영국에서 개발된, 어, 엘레강스라는 또 품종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엘레강스 챈들러, 요거와 이제 좀 유사한 그런 또 품종이 있는데, 이제 씨엠 윌슨이라고 하는 품종이 있고요. 그 씨엠 윌슨의, 어, 또 가지변이로 탄생한, 에, 아주 카네이션과 매우 흡사한, 예, 그런 화형을 가진 품종 중에, 예, 하와이라는 품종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국내에서 아마 이런 품종을 다 보유한 아마 농가는 저희 주작원이 아, 유일하지 않은가 이제 생각을 합니다.
아주 우아하고 멋들어지죠. 제가 지금 꽃가게가 너무 바빠서 앞에는 지금 손님들이 발 디딜 틈도 없이 지금 예, 꽃을 사러 오셔가지고 지금 저희 지금 가족들과 또 이제 직원들 몇 명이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데 잠깐 물주로 뒤쪽 왔다가 지금 최고의 음, 베스트 모습이어서 지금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자, 세계 동백꽃 전문점 주작원의 예, 오늘 소개 품, 어, 품종은 어, 엘레강스 샴페인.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